오늘 하루 거울 속 내 모습 보면서 환하게 웃어보셨나요? 아니면 맛있는 음식을 앞에 두고도 아, 이쪽으로 씹으면 아픈데 하고 망설이진 않으셨나요? 사실 치과라는 게 참 그래요. 가기는 무섭고 안 가자니 불안하고 무엇보다 먹고 싶은 걸 마음껏 못 먹는 그 서러움은 정말 말로 다 못하죠. 어릴 땐 당연하게만 생각했던 튼튼한 치아가 나이가 들수록 얼마나 고맙고 소중한 선물이었는지 새삼 깨닫게 됩니다. 하지만 여러분, 이미 늦었다고 너무 속상해하지 마세요. 오늘부터 우리가 먹는 음식만 조금 신경 써서 골라도 우리 잇몸과 치아는 다시 힘을 낼 수 있거든요. 여러분의 소중한 미소를 든든하게 지켜줄 치아 효자 식품 일곱 가지 편하게 들려드릴게요. 첫 번째는 국민 과일 사과예요. 사과를 한 입 크게 베어물 때 나는 그 아삭한 소리 참 좋죠. 이 아삭한 질감이 치아 표면에 붙은 플러그를 닦아내는 천연 칫솔 역할을 해줘요. 씹을수록 침이 많이 나와서 입속 세균을 씻어내주기도 하니까 후식으로 사과 한쪽 정말 훌륭하죠. 두 번째는 향긋한 녹차예요. 커피도 좋지만 가끔은 녹차를 가까이 해보세요. 녹차 속 폴리페놀 성분은 충치균이 자라는 걸 막아주고 불소 성분이 치아 겉면을 단단하게 코팅해주거든요. 잇몸 염증이 고민인 분들께는 이만한 차가 없습니다. 세 번째는 샐러리예요. 조금 생소할 수도 있지만 섬유질이 꽉 찬 샐러리를 씹으면 치아 사이사이를 청소해주는 효과가 있어요. 마치 천연 치실을 쓰는 것 같죠. 입안을 중성으로 만들어줘서 충치가 살기 힘든 환경을 만들어준답니다. 네 번째는 뼈째 먹는 생선, 멸치와 뱅어포예요. 치아는 결국 뼈와 같잖아요. 뼈를 튼튼하게 하려면 역시 칼슘이죠. 멸치에 듬뿍 들어있는 칼슘과 인은 치아를 감싸는 법랑질을 다시 건강하게 만드는데 큰 도움을 줍니다. 다섯 번째는 의외의 복병, 양파입니다. 양파에는 아주 강력한 항균 성분이 들어있어요. 입속에서 충치를 일으키는 나쁜 세균들을 박멸하는데 아주 탁월하죠. 생양파를 조금씩 곁들여 드시면 입안이 개운해지는 걸 느끼실 거예요. 여섯 번째는 초록빛 시금치예요. 비타민 에이와 C가 풍부한 시금치는 치아의 보호막인 법랑질을 지켜주고 잇몸 건강을 도와요. 평소에 잇몸이 자주 붓거나 피가 나는 분들이라면 식탁 위에 시금치 나물 꼭 챙겨보세요. 마지막 일곱 번째는 고소한 치즈예요. 치즈는 입안의 산성도를 낮춰서 치아가 부식되는 걸 막아줘요. 게다가 칼슘이 풍부해서 치아 표면에 미세한 틈을 메꿔주는 역할까지 하니 맛도 좋고 치아에도 참 착한 간식이죠. 어떠세요? 생각보다 우리 주변에서 쉽게 만날 수 있는 음식들이죠. 거창한 치료보다 중요한 건 매일 나를 위해 정성스러운 음식을 고르는 그 마음입니다. 이렇게 하나씩 챙겨 드시다 보면 어느새 차가운 물도 겁나지 않고 마음껏 활짝 웃는 여러분을 발견하실 거예요. 여러분의 환한 미소와 건강한 내일을 제가 늘 응원하겠습니다. 항상 건강하게 생활하시고 구독, 좋아요도 꼭 눌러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